안녕하세요, 아보느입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만들기 여섯 번째 시간으로 component 관리, 상품 진열 관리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판매자 관리자 페이지로 접속하신 후 좌측 메뉴에서 스마트스토어 관리를 클릭하시고 PC 전시 관리를 클릭하겠습니다. 이 부분 상단 탭 메뉴에서 component 관리를 클릭을 합니다. component 용어는 쉽게 말해서 레고 블럭을 하나하나 쌓아 올린 것처럼 각 부분 부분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omponent들이 레고 블럭처럼 레이아웃 구조 형태로 층층이 쌓여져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프로모션 이미지가 있고 바로 아래 랭킹 상품, 신상품이 있습니다. 랭킹 상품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랭킹 상품은 쇼핑몰에서 상품이 팔렸을 때 자동 집계를 통해서 일간, 주간, 월간을 통해 많이 판 랭킹 상품이 노출되는 영역입니다. 그리고 신상품은 내가 올린 상품에서 가장 최근에 올린 신상품들이 뽑아져 나옵니다. 가장 최근의 상품이 자동적으로 배치될 수도 있고 상품을 수동으로 찾기를 클릭하셔서 선택해서 진열할 수도 있습니다. 쇼핑몰 화면에서 보시면은 바로 프로모션 이미지의 아래쪽에 신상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가로 세로 이 곱하기 사로 여덟 개가 노출되어 있습니다. 저는 판매된 상품이 없기 때문에 랭킹 상품이 노출이 안되고 있는 것입니다. 신상품에서 행 노출 부분이 좀 전에 이 곱하기 사 여덟 개가 노출되는데 이 부분을 일 곱하기 사로 변경할 수도 있고, 상품 타입 이미지를 보시면은 세로 직사각형에서 이 부분을 보시면은 세로로 직사각형 이미지입니다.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이 부분 이미지는 정사각형 이미지 모양입니다. 신상품 타입 이미지를 정사각형 썸네일로 제작했다면은 이 부분을 클릭해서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가로형이면은 가로 직사각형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 저는 정사각형으로 해서 그리고 행노출을 일 곱하기 사로 해서 적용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보시면은 신상품이 여덟 개에서 일 곱하기 사 네 개로만 출력이 되고 모양이 네모 반듯한 정사각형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바로 아래 component 부분인 베스트 리뷰 상품도 보겠습니다. 베스트 리뷰 상품도 상품이 판매된 후 리뷰가 달려야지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도 건너뛰겠습니다. 그 아래 상품 컬렉션을 보시면은 전시 타입을 모자이크형 풀 이미지형으로 선택해서 상품을 전시할 수가 있습니다. 상품 컬렉션 부분에 타이틀을 임의로 적어 보겠습니다.
베스트 아이템으로 임의로 적은 후 전시 타입 모자이크형을 이 부분에 설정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런 전시 모양으로 상품을 지정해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상품 지정을 클릭해서 각 상품을 올려보겠습니다. 올린 상품 중에서 총 여덟 개를 추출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를 선택하고 상품 등록을 누르시면은 이 부분에 들어간 후 적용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상품 지정 영역 부분에 상품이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상품 지정을 했고, 참고로 삼 번 영역을 보시면은 가로로 직사각형 모양입니다. 상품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상품을 등록을 하시면은 이 부분처럼 가로 직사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위아래 부분이 잘려서 들어갈 것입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영역 사이즈에 맞게 사진이 들어가게 됩니다. 팔 번까지 상품 지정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팔 번까지 상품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부연 설명을 텍스트로 적으시면 됩니다. 부연 설명 부분을 적으시고 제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변경을 하신 후 확인을 클릭하겠습니다. 상품 컬렉션 일 번 부분에 상품 리스트를 선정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 최종 적용을 하시면은 내 사이트에 반영이 될 것입니다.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신상품 바로 아랫부분에 베스트 상품이 보시는 것처럼 노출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상품 컬렉션 이 부분을 작업해 보겠습니다. 타이틀을 이번에는 노출 안함으로 체크를 하시고 전시 타입을 모자이크형이 아닌 풀 이미지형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설정하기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풀 이미지 전시 타입은 상품을 여덟 개를 넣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두 개가 쌍으로 해서 슬라이드 화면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상품 이미지 권장 사이즈는 가로 구백십에 세로 사백오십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사이즈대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최소 네 개까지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가로 세로 구백십에 사백오십 사이즈로 네 개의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준비한 사진은 이제 상품 지정해서 등록해 보겠습니다. 먼저 상품 정보를 등록하고 이 부분에서 노출할 상품을 선택을 하신 후 상품 등록을 합니다. 상품을 등록한 후 대표 이미지를 등록합니다. 구백십에 사백오십으로 작업한 이미지를 등록하면 됩니다. 사진을 등록한 후 적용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부분에 상품이 들어갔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네 개의 상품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쇼핑몰 화면으로 와서 새로 고침을 해보시면은 베스트 아이템 상품 컬렉션 일 바로 아랫부분인 상품 컬렉션 이 부분 영역이 보이게 됩니다. 타이틀은 지정 안 했기 때문에 타이틀은 보이지 않고 상품을 네 개를 올렸습니다. 슬라이드 형태로 두 개, 두 개씩 보여지는 구조입니다. 해당 대표 이미지를 클릭을 하시면은 상품 상세 페이지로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좀 전에 상품 컬렉션 일에서도 상품을 클릭을 하시면은 해당 상품으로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다시 관리자 페이지로 가서 이번에는 상품 컬렉션 삼 부분을 사용 안함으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변경하는 방법은 상단 탭으로 가셔서 레이아웃 관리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보시면은 상품 컬렉션 삼 부분을 사용 안함으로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하기를 클릭. 다시 component 관리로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 부분에 상품 컬렉션 일, 이 아래에 삼 번이 사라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케팅 배너 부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클릭을 해보시면은 프로모션 이미지처럼 마케팅 배너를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가로 세로 일이팔공에 이백십 픽셀의 이미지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이미지가 준비되었다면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지 찾기를 클릭하셔서 마케팅 배너 일이팔공에 이백십 사이즈 이미지를 업로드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마케팅 배너 이미지를 업로드 하신 후 이 부분에 링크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유알엘을 클릭을 하시고 링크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링크 주소를 입력을 하신 후 하단에 적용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내 쇼핑몰로 가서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상품 컬렉션 영역과 하단의 상품 전체 영역 사이에 마케팅 배너가 노출이 되었습니다. 위에서부터 내려보겠습니다. 스토어 이미지 공동 top 부분, 카테고리 영역, 프로모션 이미지 영역, 신상품 부분이 이 부분에 보이고 바로 아래 상품 컬렉션 영역인 베스트 아이템을 넣었고 그 아래에 상품 컬렉션 이 부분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케팅 배너를 넣었고 마지막으로 필수 부분인 상품 전체 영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component 관리 부분을 마치겠습니다.